강원도의 정치 일 번지인 춘천시장 선거, 현직 시장이 당내 경선에서 탈락하는 등 열세 명에 달하던 예비 후보자는 치열한 공천 경쟁을 통해 세 명의 후보로 압축됐습니다. 민선 이래 첫 춘천시장을 배출한 더불어민주당의 수성과 탈환을 노리는 국민의힘의 격돌 속에 전직 춘천시장인 무소속의 이광준 후보까지 가세하면서 선거는 더욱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역민 표심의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엠에스투데이는 지난 일월과 삼월에 이어 삼 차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이 시간에는 춘천시장 선거의 여론조사 결과 살펴봅니다. 공직선거운동이 시작된 후 진행된 삼 차 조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육동한 후보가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앞섰습니다. 국민의힘의 최성현 후보 삼십 점 육 퍼센트, 무소속 이광준 후보 이십 점 이 퍼센트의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지지하는 후보가 없다 삼 점 칠 퍼센트, 모름과 응답 거절은 삼 점 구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지난 삼월 진행한 이 차 선호도 조사에서 최동용, 이광준, 이재수 등 전현직 춘천시장 세 명이 선두를 달리며 각축을 벌였지만 당 공천 확정과 이 후보의 무소속 출마로 판세가 바뀐 겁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의 육동한 후보는 지난 삼월 진행된 이 차 선호도 조사에서 칠 점 사 퍼센트 지지율에 그쳤었지만 당 공천과 진보 진영의 표심이 결집하면서 두 후보를 오차범위 밖으로 떠돌리고 우위를 점했습니다. 국민의힘 최성현 후보도 영 점 삼 퍼센트 지지율을 기록했던 이 차 조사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지지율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공천에서 배제돼 무소속으로 출마한 이광준 후보의 지지율이 이 차보다 삼 점 육 퍼센트포인트 올라 보수 진영의 표심이 분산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후보별 지지 연령과 계층도 분석해봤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의 육동한 후보는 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자영업과 사무관리, 학생층에서 우세를 보였습니다. 국민의힘 최성현 후보는 육십 세 이상과 농림어업, 주부, 은퇴자 등에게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무소속 이광준 후보는 사십 대에서 국민의힘 최성현 후보보다 앞서고 무직과 은퇴자 직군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육동한 후보를 오차범위 밖으로 밀어냈습니다. 성별로는 남녀 모두 육동한 후보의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 가장 우세했습니다. 후보를 계속 지지하는지의 의향을 묻는 질문에서는 응답자의 육십구 점 구 퍼센트가 지지하는 후보를 투표일까지 계속 지지할 것 같다라고 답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지지로 바뀔 수 있다라는 응답은 이십팔 점 팔 퍼센트, 모름과 응답 거절은 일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후보별로는 최성현 후보 지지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계속 지지할 것 같다라고 밝혀 가장 높았고, 육동한 후보 칠십일 점 팔 퍼센트, 이광준 후보 오십팔 점 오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춘천시장 선거 결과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는 이 차 여론조사 결과와 엇갈렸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치러진 삼월 진행된 이 차 여론조사에서는 과반수 이상인 오십오 점 삼 퍼센트가 대통령 당선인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되는 것이 좋다고 답했었습니다. 하지만 오월 진행된 삼 차 조사에서는 정부 견제를 위해 더불어민주당이나 무소속의 후보가 당선되는 것이 좋다라는 응답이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되는 것이 좋다라는 응답 사십오 점 이 퍼센트보다 우세했습니다. MS투데이가 한국갤럽에 의뢰해 진행한 이번 여론조사는 지난 오월 이십일 춘천 거주 만 십팔 세 이상의 남녀 오백팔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무선전화 인터뷰 방식으로 진행된 조사의 표본은 통신사가 제공한 휴대전화 가상번호 프레임에서 무작위 추출했고 응답률은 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포인트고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